사월 이십육일 지방선거 일 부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서대문구갑 당협위원장을 맡았던 이성헌 전 국회의원이 돌연 구청장 출마를 선언하면서 공천관리를 해야 하는 심판이 선수로 뛰어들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조재연 국민의힘 양천구청장 예비후보가 파리공원 부실공사 의혹을 제기하며 현역 구청장이 선거를 위해 무리하게 개장한 것이라면 직권남용 소지가 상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개정 공직선거법에 따라 서울시 의원 수가 지금보다 두 명 많은 백십이 명으로 늘었고 자치구 의원도 네 명 많은 사백이십칠 명으로 증원됐습니다. 경기도 기초의원 선거구 획정안에 처음으로 오 인 선거구가 포함된 가운데 경기도의회가 선거구 획정안을 놓고 모레 원포인트 임시회를 개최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략선거구로 분류된 경기도 성남시와 광주시, 오산시가 공천 후폭풍을 맞고 있습니다. 한 성남시장 예비후보는 전략공천 철회를 요구하며 무기한 단식 농성에 돌입했고 청년 전략선거구로 지정된 광주시와 오산시에서도 청년에 해당하는 예비후보가 한 명밖에 없다는 점에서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지방선거 일 부 뉴스 최혜원입니다.